아니요, 그걸로 하지 마세요.
아, 이걸로 했나요?
이렇게 주걱을 하잖아요?
네.
정말 맛없어 보여요.
아씨, 그래요?
네, 그럼요, 그럼요. 핑계 대지 마세요. 굉장히 집밥처럼.
오, 브로콜리 큰 것 봐, 이거. 오, 나 이런 거 하니까 진짜 요리사 같아.
그 요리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
오, 이런 거 처음 해봐, 나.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굉장히 특별한 장소에 와 있는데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목포에서 나리옥이라는 브런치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우영재라고 합니다.
네, 마침 또 우씨네요, 우씨.
그렇죠.
네, 제 동생입니다. 네, 동생인데 <laughs> 저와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아이들한테 요리도 해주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제 브런치 카페에서 이제 음식들을 해주는데 제가 가서 먹었는데 맛있는 거예요. 맛있는데 정말 간단하다고 해서 제가 배워보려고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근데 이걸 하는 이유가 제가 항상 여러 군데에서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저거 먹으면 안 돼요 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그럼 뭘 먹으라는 것이냐 라는 말도 있으시고요. 그래서 대안을 드려요. 근데 그게 맛이 없다라는 말도 되게 많아요.
그렇죠. 건강한 걸 먹을 때 가장 큰 게 맛이 없다는 거.
네. 네. 정말 다양한 식재료가 들어있지만 맛있는 음식, 그거를 우리가 집에서 10분 만에 만들 수 있거든요. 이게 얼마나 다양한 식재료가 들어있냐. 이게 제가 보시면은 보리귀리밥, 찰보리, 귀리, 올리브유, 야채 믹스, 호박, 가지, 홍피망, 불고기, 오징어, 새우, 호두, 대파. 뭐 정말 다양한 식재료들로 이렇게 음식을 하면은요, 이 음식들이 주는 그 영양소들이 정말 우리 몸에 좋은 작용을 하고, 근데 이게 또 심지어 맛있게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아이한테 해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혼자 사시는 분들 더 건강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집에서 배달 음식만 시켜 먹는 것보다는 한 10분이라도 나를 위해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위해서 저부터 좀 배워보려고 나리옥 대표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나리옥 카페 한 1분 정도 PR 한번.
일단 저희 나리옥 카페는 바닷가에 있고요.
네.
브런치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고 건강한 음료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네.
저희 윔 다이어트와 협업하에 이 건강한 도시락을 가지고 브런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석양이 가장 이쁜 카페.
네, 맞습니다.
네. 정말 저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한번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나 이거 그대로 얼마나 쉽게 그리고 실제 맛있는지 제가 같이 시식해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이 도시락의 특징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식자재가 굉장히 풍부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식자재가 잘잘하게 풍부한 게 아니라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음식으로 만들었을 때 식감도 굉장히 좋거든요. 다른 도시락과 차별화된 게 저는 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건강에 좋은 것들을 골고루 한 번에 섭취를 할 수 있고 식감도 좋고 요리를 했을 때 맛도 좋고, 오늘 저희 우창윤 선생님이 직접 요리를 해보시면서 그 맛이 어떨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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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항상 뭐 라면만 잘 끓인다 이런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번에 한번 좀 그걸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진짜 맛있으면은 나중에 침착맨님 한번 해드리려고 내가.
좋죠.
예.
일단 또 자녀들한테 또 멋있게 요리해 줄 수도 있는 거고.
그쵸.
맨날 그릭 요거트만 주고 견과류만 주다가, 예.
그렇죠. 그러면 더 단 게 땡깁니다. 네.
<laughs> 제가 맛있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는 요리로 승부를 해야죠.
먼저 이게 냉동 밀키트 형태여가지고 한 냉장에 넣어놨다 해도 되고요.
네, 맞습니다. 그쵸, 그쵸.
아니면 한 1분 30초 정도?
예, 전자레인지에 한 1분 30초 정도 이렇게 얼어있는 게 어느 정도 만져질 정도로만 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완전 익진 않을 정도로 이렇게 한 다음에
네. 저희가 이 다양한 채소를 먹지 못한 이유 중 하나가 사도 금방 혼자 먹는 분이라든지 혹은 자녀가 있다 하더라도 금방 상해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냉동 보관이다 보니까 저희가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바로바로.
네. 자, 일단 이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요리를 하느냐.
자, 먼저 시작을 하기 전에 앞서서 자, 올리브유 한 스푼.
자, 네. 일단 이런 게 집에 저희 집에 있겠죠?
아, 일반 숟가락으로 하셔도 되세요.
네. 네.
자, 올리브유 한 스푼 여기 한번 뿌려주세요.
한 스푼!
예.
이거 올리브유입니다.
네, 올리브유.
오메가 9이 많이 들어있죠.
네, 한 스푼 뿌려주시고, 그리고 그럼요, 마늘도 한 스푼.
그냥 마셔도 좋습니다. 더 많이 넣어도 돼요, 올리브유는. 마늘
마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많이 넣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하지만 적당히 넣으시는 게 가장 좋죠.
그래요? 이 정도.
예, 그 정도도 충분해요.
한국인이라면 이 정도는 넣어야.
그럼요.
아직 여기는 불 안 된 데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치킨 스톡. 치킨 스톡의 역할은 뭐냐면은 맛의 교집합을 잡아준다는 거.
교집합을 잡아준다고?
간장이라든지 고춧가루라든지 이런 맛들이 각자 따로 놀거든요.
아, 융합되게? 아, 네.
그것들을 어울려준다는 거. 자, 치킨 스톡 조금 넣어주시고 간장은 아직 넣어주지 마시고 시금치 먼저 넣어줄게요.
네, 치킨 조금 넣었고, 이거는 뭐예요? 간장 넣지 말고. 시금치를 넣어요?
네.
시금치 얼마나?
시금치는 취향에 따라인데 한 2개 정도만 넣어주셔도 돼요.
시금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칼륨도 많이 들었고 비타민도 많고.
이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올려요?
네, 이제부터는 휘저어줍니다.
그 다음에 뭐 휘졌나요? 휘저어요.
마늘 향이 풍부하게 날 때까지 휘저어주세요.
네, 마늘 향이 풍부하게 올라올 때, 오, 나 이런 거 하니까 진짜 요리사 같아.
그 요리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오, 이런 거 처음 해봐, 나.
모든 요리는 약불에서 시작을 하세요.
뭐야. 아, 약불에서?
예, 강불에서 처음부터 시작을 하면은 금방 탈 수가 있거든요.
네. 또 브런치 카페를 몇 년 운영하셨죠?
저희 3년 차입니다.
아, 브런치 카페 3년차 사장님의 약불에서 해라.
네, 모든 요리는 약불에서 시작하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네, 이거 약불인가요?
네, 약불입니다.
아, 그래요? 좋아요.
자, 지글지글 조금씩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네, 올라와요, 올라와.
그러면은 간장 조그만 숟가락으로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간장 한 스푼.
네.
이거 간장이죠?
네.
이 정도?
네.
그리고 또 저어요, 저어요.
넣어주시고요. 네. 어느 정도 지금 향이 많이 올라오죠?
오! 올라온다.
마늘 향이 엄청 많이 올라오죠? 자, 이제는 이제 물을 넣어주시면 돼요.
물 얼마나 넣어요?
물 같은 경우에 80에서 120ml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너무 어렵잖아.
아니에요. 물은 근데 대충 넣어주셔야 돼요.
대충 자박자박하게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럼요.
이 정도면 됐나요?
그럼요.
아, 그냥 사장님 대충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이제 아니야.
눈짐작으로? 가면 <laughs> 그게 다 있겠.
어차피 최종적으로 맛이 똑같으면 돼요.
아, 그쵸, 그쵸.
과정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이 중요한 겁니다.
위생적으로 하면 된다. 그 다음에 도시락 넣나요?
아, 그럼요. 아직 조금 더 끓이는 거 보고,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자글자글 끓어오르죠?
끓이는 거 보고. 네.
자, 어느 정도 자글자글 끓어오르면, 자, 이제 넣어주세요. 자, 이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넣을게요.
예.
그러네.
어이구.
네. 싹싹 긁어주세요.
아, 그쵸. 다 먹어야죠. 아까우니까. 털어서 넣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젓나요?
네, 그 다음 저어주세요.
저요?
네.
오, 되게 심플한데?
네. 제가 봤을 때 물을 너무 조금 넣은 것 같아서 물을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근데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게 쌀을 완전히 저희가 익혀줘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물을 넣는 것도 있거든요.
아, 쌀이 완전히 익게 하기 위해서.
네, 그럼요.
그러네. 쌀의 식감이 또 살려야 되니까 우리가.
그쵸. 이게 물을 너무 적게 해버리면은 쌀이 좀 딱딱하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네.
제대로 익지가 않아서.
와, 또 아이한테 해줄 거면 좀 부드럽게 해야겠네.
네, 맞습니다.
네. 오, 근데 식재료가 진짜 엄청 풍부해 보인다.
자, 그쵸. 이제부터 불을 조금 더 세게 할게요.
네, 불을 약간 강불로 놓는 느낌인가 이제?
네. 네네.
계속 이렇게 휘저어주면 되나요?
그냥 놔두셔도 돼요, 처음에는.
아, 놔둬도 돼요?
예, 어느 정도 끓어오를 때까지 지금 이것보다 물을 더 많이 할 경우에는 편안하게 좀 끓어오르는 거 보시면서 요리를 하셔도 됩니다.
아,
자,
약간 누룽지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인덕션이잖아요. 불로 요리를 할 때에는 마지막에 센 불로 방금 말씀하신 누룽지처럼 볶음밥처럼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예.
네, 이제 좀 저어주시면서 부글부글 끓어오르죠.
네, 막 소리 나기 시작하네.
자, 여기 지금 불고기 소스 있죠?
예,
불고기 소스 한 스푼 넣을게요.
예, 예. 큰 걸로요?
네, 큰 걸로 한 스푼.
큰 걸로 한 스푼.
네. 네, 넣어주시고. 자, 이제 저어주세요. 골고루 소스가 섞여지도록 잘 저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섞어졌을 때 마지막에는 가장 센 불로 빠르게 이렇게 저어주시면서 수분기를 빨리 날려주시는 게 좋아요.
저도 불이에요. 네, 네. 아,
수분기를 날리면은 식감이 훨씬 더 좋아집니다. 이게 지금 인덕션이다 보니까 약간 요리하는데 불편함이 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물을 더 많이 한다 하더라도 불세기를 강도를 조절하면은 요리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어, 음. 아, 그리고 또 시간을 좀 길게 하면 되니까.
네네. 근데 오히려 애를 돌보면서 요리를 할 때에는 물을 좀 많이 뿌린 다음에 천천히 요리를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맞음. 음, 여유롭게? 어, 좋습니다.
물 양이 적으면은 그만큼 빨리 이게 좀 탈 수도 있으니까.
어, 80에서 170 정도?
네네.
네, 알겠습니다.
80에서 170 말고 120.
120, 80에서 120.
네, 맞습니다.
네. 이 정도 젓는 거 어때요? 지금 그럴싸하게 젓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막 더 휘저어야 되나?
아니, 뭐 그 정도면 되죠, 뭐.
그래요?
저희가 집에서 요리를 할 때 뭐 엄청나게 휘저을 필요는 없지 않아요?
뭐 그렇긴 하죠.
예. 여기서 포인트가 이 수분기들이 날아가는 걸 좀 체크를 하세요.
수분기가 날아가는 거?
예, 지금 보시면 아직까지는 물기가 굉장히 많이 있죠.
네. 많아요, 많아요.
예, 근데 이 상태로 먹어도 돼요.
이렇게.
맛은 있어요.
어,
하지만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맛있게 먹을 거면은 수분기를 조금 더 날려서 먹는 게 좀 더 맛은 있다.
네, 네.
하지만 아이들이 먹을 때에는 이 상태로 먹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아, 저희 와이프가 약간 진밥 좋아하거든요.
아,
해리가. 해리는 약간 이렇게 해도 되겠다.
약간 덮밥 느낌이 나요.
아, 맞아요. 약간 덮밥이 약간 그 진 느낌이 있는데, 약간 이렇게 자기 취향대로 약간 그런 수분감 하면 되겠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나는 좀 바삭바삭한 볶음밥 느낌 나게 먹고 싶어 할 때에는 강불로 마지막 섞어주면 됩니다.
음.
자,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요리는 좀 된 것 같거든요.
네.
자, 이제 한번 빼볼까요?
빼요?
네. 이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네. 오, 이렇게 간단하게?
자, 네. 그릇 가져올게요. 여기에 네, 데코를 하실 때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따라요? 데코가 중요하잖아. 네. 이게 결국에는 이게 어떻게 보여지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마지막 데코의 싸움일 때 처음에 먼저 밥 있죠.
네. 네.
밥을 먼저 밑에 좀 올려주고 마지막에 채소라든지 이런 것들 좀 그 위에 또 올려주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막, 아니요, 그걸로 하지 마세요.
아, 이걸 하지 마요?
이렇게 주걱을 하잖아요?
네.
정말 맛없어 보여요. 네, 그럼요, 그럼요.
아씨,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데코가 가장 중요하다.
예, 예.
데코는 어떻게 올리냐가 중요해요. 너무 한 번에 막 다 부으려고 하지 마세요. 알았죠?
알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네. 어차피 이게 지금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밥만 넣으려고 해도 채소가 너무 많다 보니까 다 그냥 들어가요.
채소가 들어가네.
예.
채소랑 고기 계속 들어가네.
계속 들어가요.
고기도 많이 들었네.
자, 양도 많아요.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죠?
이렇게 하니까 양이 더 많아 보인다. 훨씬 더 맛있어 보인다, 진짜.
그럼요.
먹어보고 싶다. 나 저녁 안 먹었는데.
배고프시겠어요.
네. 이러면 좀 맛있어 보이나?
굉장히 집밥처럼 푸고 있죠. 예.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아, 예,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집밥처럼.
어우, 브로콜리 큰 것 봐, 이거.
저는 이 브로콜리가 굉장히 장점이라 생각을 해요.
네.
이렇게 통으로 들어간 브로콜리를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아, 브로콜리 여러분 정말 좋은 채소입니다.
예. 자, 어느 정도 이제 빼셨죠? 그냥 이렇게만 나가면 좀 부족해.
네. 그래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자, 가위 쪽을 좀 모아주세요.
자, 브런치 카페 사장님의 어떤
이렇게 한가운데로 좀 이렇게 모아주세요. 모아주시고, 아, 접시 핑계 대지 마세요.
접시가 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좀 모아주신 다음에, 어차피 우리 집에서 아이들한테 줄 때 혹은 내가 먹을 때 접시 안 이뻐도 음식이 이쁘면은 만족감이 올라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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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기 좀 지저분한 부분 있죠?
예,
지저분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키친타월 있을까요?
예. 손으로 닦으면 안 되겠죠?
당연하죠. 손으로 닦지 마세요. 이렇게 좀 닦아주세요.
한번 해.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후추 있죠? 후추를 저희가 깨랑 같이 좀 섞어놨어요.
오! 후추랑 깨가 있네, 여기에.
이거를 그냥 뿌리지 마시고 이렇게 한 줌 잡아서 요리사처럼 흐트러 뿌려주세요.
예, 예. 한 움큼 잡아서.
요리사처럼. 그렇지. 아, 더 통 크게 좀 더 잡아도 돼요.
좀 더 잡아?
예, 예. 소심해지지 마. 이럴 때는 화끈하게 뿌려주세요. 마치 소금 뿌리듯이 이렇게 털어주세요.
이 정도는 충분히 많이 한 것 같은데? 이 정도? 오,
그 정도.
자, 벌써 하나가 완성됐죠?
오, 혹시 숟가락 있어요? 저 아까 맛보고 싶은데 나? 동생님에게 평생 살면서 밥 한 끼 제대로 해준 적이 사실 없는 것 같아. 라면을 끓여준 적 있죠, 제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라면을 끓여준 적 있다, 라면은.
아니요, 단 한 번도 없어요.
라면은 솔직히 있잖아.
어렸을 때부터 물심부름 몰라 기억이 없습니다.
라면은 없다고? 밥을 해준 적 사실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그쵸?
그쵸.
네.
하지만 이제 또 저희 형님의 장점이 사주는 건 잘합니다.
그 정도면 됐죠. 제가 한번 한 요리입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죠. 아직 우리 아이도 못 먹어본.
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네, 한 입 먹어보고.
아빠가 이렇게 요리를 만들어준다 생각해봐요.
그니까, 이거 기가 막힌데?
아빠가 이런 브로콜리부터 시작해서 시금치, 뭐 채소들 하나하나 다 다듬어서 새벽부터 일어나서 만들어준 부연 설명 꼭 필요합니다.
아, 이렇게, 아, 그러네. 과정을 보여주면 안 되겠다. 네네.
그럼 딸들은 이제 눈물을 흘리겠죠.
아, 그러네. 아직 감동의 눈물을 내가 못 봤는데. 어때, 어때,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네. 여기에 고춧가루라든지 이런 걸 또 뿌리면은 매콤한 맛이 또 들어가니까 어른들이 먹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제가 한 요리입니다. 솔직히 제가 요리 처음 해봐요, 진짜. 솔직히 태어나서.
이거는 이제 또 우리 아이들 야채 먹이기도 좋고 이렇게 되면은
맛있네. 훌륭하다. 오! 몇 가지 더 시리즈를 배워볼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서 진짜 만들어 먹어보세요.
이게 다이어트를 우리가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서 항상 먹던 거 그렇게 먹을 필요가 없어요.
아, 이거 달라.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야, 이거는 내가 해줄만 하겠다고 가족한테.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녀에게 해줄 수 있고, 뭐 내가 먹을 수도 있고, 우리 누군가에게 대접할 수 있는 그 영양소도 좋고 맛있는 음식 한번 간단하게 만드는 걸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